영 이상 삼 이하에서 이차함수의 최소값이 육이 되도록, 최소값을 small m이라 합시다. 이렇게 육이 되도록 하는 모든 실수 k의 값의 합을 구하시오. 아, 일단 k가 지금 보인다, 그죠? 공통으로. 그 k로 묶으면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, 어, 이렇게 바로 완전 제곱으로 고칩시다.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하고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. 자, 이렇게 되죠. 그 다음에 는 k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k로 나오니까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오 케이 이렇게 되네. 자, 그럼 어쨌든 이거는 어, 꼭지점 같은 경우에는 일, k제곱 마이너스 오 케이가 되네요. 근데 지금 이 k가 지금, 자, 이것이 음수인지 양수인지 지금 안 나와있다, 그죠? 그러므로 첫 번째 k가 양수일 때, 양수일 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되고, 여기가 x는 일이죠. 그 다음에 영하고 삼을 봤을 때, 음, 삼하고 영하고는 간격이 영하고 일은 일이잖아요. 그럼 여기가 영 될 거고, 삼은 좀 머니까 일이 되겠네. 그리고 이, 이, 이때의 최소값은 x는 일일 때죠. 그죠? 그럼 이것이 k제곱 마이너스 오 케이잖아요. 그럼 이, 이 최소값이 육이랬잖아. 이게 육이 돼야 되네. 그럼 k 제곱 마이너스 오 케이 마이너스 육은 영, k 마이너스 육, k 플러스 일은 영, k는 육 또는 마이너스 일이 되는데 k가 영보다 커야 되잖아요. 어, 그러므로 k는 육이 되지, 여기서는. 자, 그 다음 이게 이제 이차 함수라는 건 항상 체크를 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요 k가 영이 되면 안 되죠. 그러면 이제 해야 될 거는 k가 영보다 작을 때를 하면 되네.
자, 이런 식으로 되고, 여기 x는 일이고 이가 영이고 이가 삼이 됩니다. 자, 이 범위에서는 영, 영에서 삼, 여기가 최소값이 됩니다. 최소값이 되고 여기가 육이 되고 육은, 자, 삼을 여기에 어, 대입해도 되겠죠. 여기에 대입하든가. 자, x 대신에 삼을 대입하면은 사, 사 케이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오 케이, k제곱 마이너스 k 영 하면은 마이너스 육은 영, k 마이너스 삼, k 플러스 이는 영 이렇게 되죠. K는 삼 또는 마이너스 이인데 k가 영보다 작아야 되니까 아니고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죠. 자, 모든 실수 k의 합을 구해랬죠. 육 더하기 마이너스 이는 사가 됩니다.